70년대 초반에는 엄청 많았었지. 70년 초반, 초반까지는.
아 지금은 지금은 젊은 사람들이 안 살아서 얘기도 하는 게
그러다가, 아, 그러다가
연기를 다
없다니까.
80년대부터 젊은 사람이 없어.
사놓고 써야지 한 자루씩 어떻게 샀냐?
시골에 텅텅 비었어.
나는 샀어도 사.
그게 자연히 한도가 있거든.
살아가지고도 1년 쓰는데 뭘 샀어.
그래 그래 그래도 나는 그래 그래야지 해 마음.
없어졌어. 폐교돼.
그 쌀도 우리 아저씨 많이 사놓는다고 날 보고 뭐라고 그러는데
지금은 없어. 지금은 아주
사실 나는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어 저녁밥 밥 싱거우면 그거 갈아 먹지.
그 시골에도 유치원이 다 있는데 유치원에 사람이 없어.
점심 익하고 또 일하고 걸러지 또.
애들이 없어.
시골에 사람이 젊은 사람이 없어요.
뭐 건너뛰고 뭐 먹기는 먹, 먹지만은 지하철에서.
유치원이 안 돼, 그.
젊은 사람이 없고 전부 이제 늙은이들이 많이 있어.
그리고 저녁 집에 와서 한 끼씩 먹어도 그래도 쌀이 있어야 되는 거야. 쌀이 우리 후끈하게 있어야지 내 마음이 편하다고 나는.
꼬물꼬물 조금씩 하고 이제 젊은 사람 이제 몇 사람 없는데 그 사람들이 기계를 가지고 다니면
쌀은, 쌀은 가을에 띄워놓으면 벌레 안 나. 가을에 띄워놓으면 벌레 안 나.
그래도 나.
며칠 농사를 다, 이, 다 짓는 거야.
그래 가을에 사놔도 벌레 나더라고.
한두 사, 한 사람이
그럼.
그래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아이고 왜 이렇게 길게 깎냐.
수제 기계 가지고 며칠 농사를 다 짓는 거야.
길게 갖고 해야 돼.
그래 그렇게 길게 깎기 깎으라고 그러는데
선생님 거는 이렇게 길게
그 사람도 별로 남은 것이 없더라고.
선생님 뭔데 연필 이만하게?
아, 그래도 고생 많아지 남는 게
거기다 꽂았더라고요, 보니까.
기계값이가 너무 비싸지다가
얼마나
예.
맨 고장나고 말이야.
내가 오늘 이렇게 빠지면서 길어서 보니까 꽂았더라고.
농촌에 지금 에, 아주 형편없어.
그러니까 그냥 뭐 농사 짓기 편리하더구만 시골에 가니까.
아니 기계로 다 한다니까.
기계도 다 해가지고서 농사 생활도 아주 분위기도 좋고 관광도 잘해댕기고 아주 좋아.
기계로 다 해. 예, 옛날에는 막 옛날 우리 시골 살 때 막 그냥 김 매고 그러잖아요.
또 있죠.
막 어? 열 명, 스무 명 막 몰려다니면서 막 어?
아이 밭에 가서 그 술 뽑고 매고 그냥 고생이나 많이 그래.
어, 김 뽑고 매고 하는 거 다 막 몰려다니며 했잖아요.
옛날에는 그래.
옛날에는.
지금 매고 뭐는 거 없어.
지금은 편해.
지금은 그런 거 김 매는 거 없어.
난 원래 배나무 하면 안 받으려고 그랬지.
모신놈도 길게 심지고 사람 있나?
김 매는 거 전혀 없어요. 근데.
예, 지금은 편리하게 잘 됐어.
아, 기계로 전부 싹싹 하고 씨 뿌릴 때 씨 뿌리고 모 심는 것도 기계로 싹 심고 빌 때는 또 트럭터라고 해서 기계 갖다 막 비고 그, 그 자리에서 그냥 다 타자까지 다 해서 나오고.
안 돼.
아, 집에도 뛰어만 저기 저기 정미소가 저기 정미기가 있더구만.
아,
집 쪽은 기계가 거기다
아 논의서
지금은,
쌀도 뛰어가서 나오고 말이야 먹을 거 왜.
아니 논의서 이렇게 딱 벼가지고 마다에다 딱딱 해서 아주 포장까지 다 해서 다 나와요 지금은.
그럼,
그래가지고 방 저거 집으로도 안 와요. 방간으로 나가고 그냥 참.
예. 그래가지고 정미소에다 갖다 다 갖다 싸놓는 거야.
예. 다 거기다 내려놓고 아 진짜.
아니, 지금도 말려야 돼. 말려야 돼.
근데 정미소에다 갖다 놓으면 거기서 무슨 뭐 이렇게 기계를 통과해서 다 말라요.
건조를 시켜줘요.
건조대가 있어.
예, 예.
건조대가 있는데, 우리 동네는 500평인가를 동네에서
아주 집에서 집에 하나 갖고 올 필요가 없어.
여기다
샀어.
예.
그 노- 동네 앞에 논을 사가지고, 그걸 세면으로
근데
좀 이걸 절여놓고
그냥 쫙 묶어.
근데 시골에는 지금
500평. 거기다가 그냥 그, 저, 뭐, 덕석이라고 뭐, 까만 거 뭐 있어.
사람을 너무 불편하잖아. 만일에 밑으로
예.
그걸 쫙
어떻게 할 거야 이제?
그런데 시골에 사람이
그저 선발가
이거를 접시를 이렇게 놓았어.
사람이 없으니까 그 기계도 또
이렇게 놀았어 이거를.
그림인데 거기다 사갖고
그래야지
움직이려면 사람이
응.
이렇게 놓으면은 떨어져.
필요하잖아. 기계도 움직이려면.
아니 이렇게 놀면
여자들
이거를
아니 이렇게 놓으면
앞에서는 그
이런 건 다
여기 사람 또 여기 아니 나 다 아는데
이거를 치우고
아닌데 여 안 앉아 이제 이제는.
이게 이게 원래 두 사람 앉는 거니까.
어, 이제
저기 사람 없어.
기계에다가 뭐를 담아놓으면
이제 없어.
응.
죄집니다.
여자들한테 못하겠어.
아니 있어 있어. 한 사람이 몇십
오, 이 양반들이 맨
아니 이 여사님은
명 잡아먹는 사람.
감나무 만들어 그래요.
이
이제
선생님이 감 머니까
이 여사님은 굉장히
아,
전부 감.
귀여워.
내가 가면
내 제 느낌이야 느낌. 아, 아 굉장히 귀여워.
귀엽다니까 좋지 뭐.
어.
하, 가을이 돼서 그런가 감이
웃는 거.
음.
풍성해 보이고 좋아요.
그것도 뭐야, 그래서?
예?
목단?
이제 우리 우리 여사님이 이제 여기 문이나 이제 안 나오면
그, 저, 내 조카애가 사는 애가 있는데
왜 안 나와?
아니
나오지.
얘는 기계 가지고 다니면
훅 가다 또 추첨이 또 떨어지 떨어지면 응?
어, 또 떨어지면은 어, 못 나올 수도 있지.
이거 근데 새로 올라가는 거 아니고 새로 추첨하나?
떨어지면 어.
맞아.
아니야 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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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그런데 아니야.
올라가겠죠 뭐 똑같겠지.
몇만 평을 할 때
여기는 그런 게 없- 추첨이 없어. 다 다.
못 나오면 뭐 어째요?
아니 아니 못 보면 보고 싶을 거야.
아무 기계가
그죠?
전화 오면 되지.
옷 심을 때
여가 여가 보고 싶잖아 여가.
아니요 아니요. 요 요 두 분 다 두 분 다.
아니 뭐 자기들도 기업이야.
어.
기업용 농사기도 시골 가면은 집에 맡아가지고 자기들
근데 여기 여기 떠나면 뭐 그냥
신년 을미 원단
그래요.
그러니까 농토 소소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 논 같은 거 가지고 있는 전부 다 조카애들 다 갖다 맡겨
문이 날 땐 또 못 그리지 문제. 여 떠나면 못 그리는 거야. 안 그리는 거야. 문이나 여 떠나면 안 그리는 거라고 내가.
왜 안 그래요?
지어달라고 해달라고.
그래야지. 이제는 자꾸 연습해야지 안
아, 다, 다
아니 우리 저게 뭐야 여- 우리 딸내 저게 공업용 미싱 있는데 미싱 갖다 놓고 미싱이나 하지 바느질이나.
그럼 걔가 다 해. 다 해서 뭐 심을 때서부터 타작할 때까지 다.
공업용으로 빨리 해서 못 안, 좋- 안 좋습니다.
음, 딱.
왜요?
알아요.
왜?
들고 나가니까.
감사합니다.
배우기 때문에 그런 걸 해야 돼. 그래야지 손미싱 그거는 손미싱.